아, 일로 와봐. 이거 소개도 해줄게 저기.
까지 할 게 없어. 소비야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 혹시 그 러아님 면접 보실 때 혹시 박 사장님의 그녀 맞아요?
아,
<laughs>
<laughs> 맞아요? 박 사장님의 이상형?
아예 리리아님은 뭐 경민 이경민의 그녀인가요?
1등이래.
네?
집 지어주기로 한 거야.
<laughs>
반갑다리.
Hi, 반갑다리.
나 기쁜 소식, 나 오늘 빚 다 갚았어.
어?
축하해. 몇십만 원 있지 않았나?
다 갚았다고 초이야?
한 60만 원.
그러면 이제 4,000원부터 네 돈이네? 내놔.
안
<laughs>
아니.
돼. <laughs>
근데 내가 볼 때 일단 내 6강 도전을 하고 나 7강 도전을 하고 갈게. 이게 김봉준이 부러워하는 해피율 444 종결 바지. 아, 근데 얘도 토끼에나도 해피율 444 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서버에서 저랑 흐에나만 443만 떴다고 하던데? 불렀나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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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경민 씨.
해피율 444 없는 쓰레기 없제?
<laughs>
<laughs> 돈 쓰고 444 없는 게 말이 안 되제? 아, 뭐 스페셜이라도 있겠제? <laughs> 아니 근데
깝치시네. 이제부터 모든 사냥터 다 보이면 그냥 바로 죽일게요.
왜 그러세요? 아, 봉준 씨.
예, 아니 근데 444가 저기 그 누구야? 혹시 들으셨나?
저랑 그 친구는 그러니까 <laughs> 해피가 좀 높을 수밖에 없어요. 저희는 이제 필연적으로 필요한 그.
어! 아, 그래서 해피 같은 건가? 서로 막 보기가 싫어가지고?
<laughs> 아, 네, 별로 보기 안 싫어해요. 그 친구 저랑 좋은 관계예요. 좋은 선후배 관계예요. 이 양반아.
프로도 주워서
백조야.
큰 오해다.
카토님한테 바칠 거래.
아, 나가겠다.
아, 좋았다.
아, 근데 백조님 여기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예?
혼자 사시는 거 아니잖아요.
죄송한데 저도 지금 커뮤니케이션 중이에요, 경민님.
아,
지금 통제하시는 거예요?
경민님 이거 완전 도둑년이에요.
<laughs>
조심하세요.
로나월드 통제하시는 거예요?
이거 완전 도둑년이에요. 경민님 조심하세요.
아니
아니
얘.
사냥하기 싫어요, 백조님?
잠깐만. 뭘 하기 싫냐고요?
사냥하기 싫냐고요. 마을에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연아 언니 제 말 안 들려?
아, 경민님 귀를 닫아주세요.
<laughs>
언니.
이거.
어, 여.
저 이경민이 가져갔다. 이경민이 가져갔다.
<laughs>
연아야, 이경민이 훔쳐갔다. 이경민이 훔쳐갔다. 고구마 샐러드.
아니야, 연아님 오해인 거 아니죠?
네.
저 미친년 진짜 대놓고 말할게.
이경민이 훔쳐갔다. 이경민이.
그냥 진짜 그냥 대놓고 말할게요. 제 쌍또라이예요 진짜. 아시죠?
이경민이 훔쳐갔다.
아니 스킨부터가 그냥 정상적이지가 않아요.
도둑놈의 새끼 이거.
보세요.
예? 아, 그 인격 모독 하시네. 저 얼굴이 뭐가 어때서요?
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
안녕하세요.
반갑다리. 아니 사람들이 너 막 유튜브 보라고 하던데?
어? 무슨 유튜브?
너 유튜브 있다고 유튜브 막 보라고 막 이쁘다고 막 그러던데 사람. 어?
아니야, 아니야. 경민아, 그거 나 아니야. 그래서 봤어? 유튜브?
못 봤어.
응?
아.
오늘 방송 끝나고 보려고.
어?
<laughs>
경민 오빠 찾았다고?
왜 <laughs> 왜 방송 끝나고 보시려고 하시죠? <laughs> 음흉하네.
원래 운명해 나는. 가자 가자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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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뭐야 이거. 아니 꽃을 갑자기 따네?
어, 나 꽃이 필요해서.
아, 왜 그래. 나 아직 준비 안 됐어.
뭐라는 거야?
<laughs>
아, 뭐라는 거야? 아니, 나 건축카드 필요하다고 빨리 들어가기나 해, 빨리.
여성이 먼저 신선하긴 하네.
<laughs> 이게 무슨 소리라. 어디 한번 너 실력을 볼까? 그리고 너가 운전할 수 있겠어?
간다?
어, 가보자.
오.
아, 그래도 전 프로였는데 피지컬은 좋겠지.
일종 보통 이 양반.
오, 아니 이거 잘 못하는 사람들은 막 빙글빙글 돌더라고.
나 게이머 출신이잖아, 알지?
알지.
조사는 했네?
아니, 그건 알지.
<laughs>
그러니까 스타 전 프로였던 건 알지. 근데 자세히는 몰랐어. 미안. <laughs> 잘 몰라.
아니, 스타 전 프로였던 거 아는 게 나 더 신기한데?
몰라. 그냥 이름만 알고 있어서 나 잘 몰라. 어차피 너도 나 모르잖아.
교양.
너 뒷조사했구나.
교양에 이제 뒷조사 안에 교양에 이제 건물만 <laughs> 하는 사람.
도착. 시프트. 경민아, 이거 이리 와볼래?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여기가 정중앙인 거 맞지?
잠시만, 내가 한 대충 가면 돼. 손가락으로 할게. 난 손가락으로 그거 하거든. 잠깐.
손가락으로 어떻게 돼?
그 모니터에 대갖고 대충. 요쪽인 것 같은데, 요쪽? 한 요.
흙을 내가 빌려줄게. 이 자리 있잖아. 여기다가 흙 설치해볼래? 그러면은 그 땅 문서 있잖아. 그거 사용하면은 범위를 선택할 수가 있대. 내가 알기로. 맞는 거 아니?
대충 맞는데? 대충 맞는 것 같은데?
그거 삽 써서 내려올래?
이게 쓰는 게 좀 미안해갖고.
왜, 뭐가 미안해? 그거 그냥 쓰라고. 어디까지 가?
<laughs> 야, 잠깐만.
<laughs>
야, 살려줘. 아, 씨발. 야, 진짜 살려줘.
어, 아, 위로 위로 올라와.
아, 야, 잠깐. 아니, 안 보이는데? 아, 잠깐만.
어. 그거 잡아봐. 밑에 있는 거.
아, 나 로비콘 해야겠는데? 로비 가도 돼? <laughs> 아, 지 먼저 가네. 아니야.
이쪽, 이쪽, 이쪽.
와! 와, 달 떠오른다.
오. 오, 우와, 신기하다. 다리 뜨네? 내가 하늘을 잘 안 보고 살았나봐, 여러분. 아이, 감사합니다. 경민아, 근데 왜 자꾸 사람들이 나한테 형수님이라고 부르지?
채팅창에 지금이야라고 하는데? 지금이니?
뭐가, <laughs>
<laughs> 아, 장난이야, 장난. 장난해봤어. 잠만보로 지어주면 돼, 잠만보로. 내 방송 보여줄게.
응.
잠깐만, 내 방송 봐봐.
아, 맞다.
아, 쟤야, 쟤.
헐. 아, 저렇게 세워달라고. 어, 나 혹시 캡처를 떠도 괜찮을까?
캡처 떠. 우리 집 캡처 딴다고. 좋아. 아, 근데 잠깐만.
캡처를 좀 떠도 괜찮을까?
근데 이거 사진으로 보면 디테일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뭐 주소 남겨놓을까?
어. 무슨 주소?
집 주소?
아, 놀러 오라고?
<laughs> 아니야, 장난이야, 장난.
아, 놀러 가도 돼?
아니야, 저.
<laughs>
별로.
경민아, 혹시 어디 살아?
학동역 살지, 학동역.
아, 아, 진짜로?
어?
학동역 진짜 학동역 살아? 야, 너 국민 주소야? 왜 이렇게 다들 잘 알아? 나보다 많이 하네?
아, 근데
아, 나는 어디 사는지 공개는 안 했는데 그렇게 멀진 않다.
<laughs> 오케이.
어, 멀진 않네.
하긴 정보에 넣어놓을게.
어, 그래, 오케이.
뭐 한 새벽쯤에 수정해야 될 것 같거든. 그때 혹시 나 방에 있니? 미안.
<laughs> 아니야.
아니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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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그런 거 아니야.
아니야.
아, 진짜?
그 50 곱하기 50인데 잘못했대요. 그래서 다시 내일 <laughs> 해야 되는데 가볼게, 치야. 미안해.
아, 맞다. 잠깐만, 세이야, 세이야, 잠깐만, 세이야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야. 아, 일로 와봐.
아,
까지 할 게 없어.
이거 소개도 해줄게, 저기.
소비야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 혹시 그 러아님 면접 보실 때 혹시 박 사장님의 그녀 맞아요?
아,
<laughs>
<laughs> 맞아요?
<laughs> 아이,
박 사장님의 이상형?
1등이래.
리리아님은 뭐 경민, 이경민의 그녀인가요?
네?
집 지어주기로 한 거야.
<laughs> 아니,
아, 헛소문이에요, 헛소문. 아, 저희 아무 사이 아니에요.
건축가야, 건축가, 그냥, 릴리야.
맞아요?
나 그냥 노예래요. 건축 노예.
아니, 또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니고 또 왜 그래요?
아, 벌써 주도권 넘어간 거야?
<laughs> 아니,
그니까 아유, 어머나 어머나
<laughs> 어머나, 어머나.
아니, 그거 아니고.
세상에. 리니아도 이쪽으로 오자.
아, 근데 나 좀 고민 중이긴 해. 저 집이 약간 엔드 컨텐츠 느낌으로다가 너무 거대해졌거든.
생각 있으면 나중에 와도 돼. 상관없어.
아, 진짜? 그래야 그럼 내 집터도 하나 해주라.
응. 아, 잠시만. 경민님 집 옆집에다 해야겠네.
아, 그러네.
좋다.
아니지, 아니지.
아니, 그냥 그럴 바에 그냥 내 집에 하나 만들어, 그냥.
아, 신혼집으로 해, 둘이.
고마워, 리아야, 오늘.
어, 아니야, 아니야. 저 근데 재료 수급은 도와줄 거야?
그거 그냥 근데 노가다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면 해줄 수 있어. 근데 내가 마크 초보라서.
본인 집 지어달라는데 재료 수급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당연한 거 아님?
그러니까 자기 집 지어주는데 재료 수급도 안 해주려고 그래.
양심이 없어.
야, 양심.
다 들려요?
양심 이거
<laughs> 아, 오늘 당장은 뭐가 필요한지 정리가 아직 좀 안 됐으니까 내일이나 내일 모레.
정리하고 알려줘. 야, 수장님 돈 줄 테니까 저거 <laughs> 해와, 알겠지?
아, 실화야?
이제 대놓고 시키네.
<laughs> 진짜 그냥 대놓고 뭐.
와, 난 네 수장이야.
아, 알겠습니다, 수장님. 아, 근데 잠깐만. 수장님 이중인격이었네.
응?
오른쪽에 얼굴 하나 더 있었네. 이거 뭐야. 아유, 무섭다, 야.
진짜네?
머리핀이야, 머리핀.
머리핀 같이 나왔는데요, 죄송한데.
머리핀이라고?
<laughs> 얼굴.
아! 경민 오빠 왜 발작하는지 알았다. 이거 토끼 모양이다.
뭔 소리야.
어? 아, 진짜야! 토끼 모양이잖아! <laughs> 토끼 모양 맞잖아!
본,
아, 그런가?
아이고.
아니야. 그 준비되면 알려줘, 리아야.
오케이, 알겠어.
응.
아, 근데 내가 디코 못 볼 수도 있으니까.
다음에 봐.
아니다, 이거 뭐 따로 얘기하자.
어.
좋지요.
나 방송용 카톡 있어. 내가 나중에 알려줄게.
그래. 알겠어.
나 방송용이 따로 있어.
어머나!
비즈니스용이 따로 있어.
<laughs>
아니, 와.
어.
비즈니스용으로 알려줄래? 비즈니스용으로 알겠지?
어, 당연하지.
뭐야?
당연하지. 비즈니스용으로 알려줘야지.
그러면
야, 난 리리아님 저렇게 안 봤는데.
아, 좋아, 좋아.
생각보다 불려시네.
아니,
그러니까 나도 저렇게는 안 해봤는데.
<laughs>
아니, 비즈니스용이라니까요, 여러분?
저 나도 저렇게.
근데 오히려 좋아.
개쩌는데.
나도.
<gasps> 오히려 좋대!
근데.
아니, 근데 중요한 게 있어. 방송 때밖에 안 봐, 그 카톡은.
아,
아, 이렇게 밀당을.
<laughs> 그래서 비즈니스용이야.
나 길드 디코 갈게, 이제.
오케이, 오케이. 고생했어. 다음에 봐. 다들 안녕.
안녕.